하지마. 아기 저기 있다. 야, 숨으면 어떻게 임마. 산모입니다. 엄밀히 갔는데 야, 이게 꼭 숨었네요. 야, 이스터. 네 이름이 이스터다. 그지? 이리와. 슬래시. 얘는 우유 먹고 자라갖고 사람 참 너무 잘 따라 큰일 났어. 응? 이 새끼는 이거. 가보자, 얘들아. 우루우루 우루사. 그지? 이놈들. 야야야. 새끼들. 어? 이놈들, 이쁜이들. 어디 산모 땡겨볼까요? <laughs> 응? 이거 그랬대요. <laughs> 이건 아닌데. 야, 인마, 이 새끼가 이게 내 옷, 이, 이 먹을 게 아니야, 인마. 이, 이거나 먹어, 이거, 이거나, 새끼야. 어? 바지끈을 자꾸 뜯어먹으려네, 이놈들이. 특히 이 자식 이거.